만약의학, 통합의학, 기능의학, 예방의학, 보건의학, 대체요법, 자연치료 등 많은 자연주의 의학의 원로는 병원 약에 의존하지 않고 병을 고치자는 것이다. 병에 걸려 고통이 오고 아픈 상황에서 스스로 병을 고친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다. 아프지 않게 미리 건강관리를 하여 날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선 건강서적을 많이 읽어야 한다. 단편적인 지식보다는 포괄적인 지식을 얻기 위해서다. 많은 유튜버들이 건강을 논하고 있지만 깊이 들어가 보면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얘기가 대부분이다. 만약 의학은 내가 만든 용어인데 만약에 자신이 암에 걸렸다면, 또한 만약에 자신이 폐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등 각종 암과 심근경색, 뇌졸중에 걸렸다고 가정하고 자연 음식 위주의 식생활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고 현대의학의 선구자 히포크라테스는 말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이 건강을 좌우한다. 가공식품과 합성화학물질, 트랜스 지방을 멀리하고 밥은 조금 먹고 고기와 야채 위주의 식생활과 굽지 말고 삶고 데치고 쪄서 먹고 렉틴 곡식은 12시간 물에 불려 압력밥솥으로 고온 조리하고 자신의 건강 정도에 따라 음식의 종류와 양을 조절해야 한다. 어디에 좋다고 찾아 먹는 것도 물론 소량씩 섭취하고 골고루 잘 먹어야 하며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칭, 체조, 걷기 운동 등 하루하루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 번뇌, 망상을 버리고 마음의 집착을 버리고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 만약에 내가 큰 병에 걸렸다고 가정하고 먹는 자연치유의 음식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길이다.